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용인시 마북동에 소재하고 있는 장욱진 고택, 화가죠. 장욱진 고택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장욱진 화가님께서 이곳에서 작품 활동을 하신 곳이고, 그 작품 자체가 한국 미술사에서 한 획을 그은 분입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욱진 가옥 종합 안내도입니다. 저 보면은 이 지도가 있죠. 지금 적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1번이 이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는 쪽 이제 바로 옆에 인데요. 바깥의 사랑방, 2번이 바깥의 전시실, 3번이 안채 부엌, 4번이 안채 안방, 5번이 안채 건너방, 6번에 간어당, 7번이 한옥 전시관, 8번이 카페 아트샵, 이렇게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장욱진 고택 가옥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이게 안내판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국가등록문화재 제404호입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면은 장욱진 가옥은 우리나라 제1세대 서양화가인 장욱진 1917년도에 출생하여 1990년에 사망을 하신 분인데요. 1986년부터 세상을 떠나 1990년까지 5년간 살면서 작품 활동을 한 곳입니다. 바로 이곳이 되겠죠. 장욱진은 일제강점기 일본에서 서양화를 공부하였고, 초기에는 서양의 모더니즘 양식을 수용하였으나 1950년대 말부터 자신과 가족 그리고 자연을 주제로 하는 작품을 그리기 시작하였다. 이후 그는 동양적이고 수수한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완성하였다는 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그림은 마치 동화책 그림 같으면서도 표현이 세련되고 조형적 구성이 치밀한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욱진 가옥은 한옥 두 동과 양옥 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한옥은 원래 1884년에 지어진 초가집이었는데 장욱진이 1986년에 기와집으로 고쳐지어 화실과 살림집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양옥은 1989년에 지하 1층과 지상 2층으로 지었는데 장욱진이 1953년에 그린 작품 자동차가 있는 풍경의 벽돌집을 본떠 직접 설계하고 지은 것입니다. 그 장욱진 화가라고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의 김환기 화백, 그리고 팔레트, 뭐 저쪽에 물방울 그런 작품하고도 뭐 대등한 그러한 그 평가를 받고 있는 분이죠. 자, 그럼 전경을 한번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야, 저기 빨간 벽돌집이 지금 장욱진 화백께서 작품 활동을 한 곳이고요. 여기가 이제 집운헌이라고 장욱진 화백님의 친따님이 운영하고 있고, 또 이 고택을 관리하면서 운영하고 있는 찻집입니다. 자, 시간 나실 때 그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 여기서 차를 드신 분들은 이 고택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자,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했는데, 자, 그럼 그 지분현, 이게 이제 고택, 이게 이제 찻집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을 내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한옥으로 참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기둥 저 대들보 보십시오. 예, 운치가 살만합니다. 또 벽에는 또 고 장욱진 화백께서 그린 이 작품들, 뭐 이 정도 되면은 뭐 평가를 한 1억 이상 평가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도심에서 찌든 그 피로를 이곳에서 차 한 잔으로 깔끔하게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저쪽 저 주방에 계신 분이 이제 따님인데, 일단 멀리서 한번 저 뭐 보시는 걸로 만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그거네요. 저기가 전경이네.
여기 지금 찻집 안에 내부에 집훈전 안에 걸려있는 이 그림이 이게 장욱진 화백의 고택인데 역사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옛날부터 지금까지 변천사를 좀 말해주네요.
자기, 난 언뜻 들었는데, 예, 예,
얘기를 약간 이렇게 쌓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일부러 그 저기가 막 웃음 솔낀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랬잖아.
예.
그 누구야 그 남자애 가수였잖아.
차 집 내부에 지금 작품이 걸려 있는데 작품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저께. 그래서 내가 아 윤여정이 때문에 제가 불렀구나 느낌이 딱 오더라. 윤여정이 드라마를 보냐니까 본다고 딱 그렇게 웃기더라. 자기가 처음에 그 애들을 그렇게 하고 윤여정이 얼마나 마음 아팠겠어.
그 아이를 못 데려간 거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그때 당시 윤여정은 얼마나 힘들었겠어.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나오니까 뭐 그냥.
미친놈. 걔도 저거야. 그 조영남이 저것도 있잖아요.
그래. 뭐 그래 그래.
미술관 저 위에.
아유 진짜.
저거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딱 해놨네.
영원, 예, 예.
맞아.
그런 애들은 혼자 살아야 돼.
장욱진 화백님, 예,
안 돼, 진짜로.
하고 싶은 대로
옛날 모습입니다.
이렇게 또 이 주먹이
이제 장욱진 고택에 들어가서 고택에 대한 건축물도 한번 구경하고 작품도 한번 구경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야, 소나무 좋습니다. 한국하면 소나무가 대표적인 건데, 이 도심 속에 이 마북동 그 현대 건축물이 있는 그 안에 지금 이렇게 고택이 그대로 고스란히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에 소재하고 있는 곳입니다.
집이 여러 채네. 응? 집이 여러 채. 시절에는 이것밖에 없었겠네. 그치? 이거고 저 위에 저거 한옥 같고.
이 작품을 이렇게 고택 안에 전시해 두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 오시면은 그 카페 내에 장욱진 작가님의 그 작품에 대한 설명이 곁들여져 있는 책자도 판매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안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네.
요 좌측에 올라가면 이게 작품 활동했던 이 곳이에요, 여기가.
저기가
예, 이 건물.
대부분 또 있고.
오, 공이.
이 작품 활동했던 이 집 앞마당입니다. 앞마당도 이 잔디가 잘 깔려 있고, 뭐 라일락이라든지 반송, 뭐 철쭉 뭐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네요. 이 돌에 지금 그 장욱진 그 화백께서 작품을 활동했던 이 건물 집 앞에 지금 이렇게 비석이 좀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읽어 드릴게요. 등록문화재 제404호 용인 장욱진 가옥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 이렇게 이제 명패가 붙어 있고, 이게 이제 그림 자체는 그 장욱진 그 화백께서 직접 그린 것을 그대로 돌판에 새겨 놓은 것입니다. 이 작품실로 들어가는 입구 여기에서 보면은 이 대문이 열리는 상태에서 소나무가 내부에 비치고 저 안쪽에 석등이 있는 모습들이 너무 고풍스럽고 좀 예술적이네요.
5년 동안 사셨구나. 일본에서 서양화를 했다.
예, 그럼 잠시 그 장욱진 그 화백님의 친따님이신 분을 만나서 잠깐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장혜수라고 합니다.
장혜수님.
네네네.
예.
네.
근데 여기 고택이 언제부터 이렇게 따님께서 몇 년 전부터 관리하고 뭐 그러셨는지.
네, 제가 저기 결혼을 하고 나서 애들 다 출가시키고 10년 전에서부터 이 저 카페를 운영하면서 이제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저 차라도 한 잔 드실 때가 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이걸 맡게 되었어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도심에서 항상 그 뭐 저 모던한 곳에서 그냥 뭐 차를 마시다가 이렇게 고풍스러운 곳에 또 앤틱스럽고 또 정감도 가고 이런 곳에서 차를 함께 마시면서 장욱진 선생님에 대해서는 또 작품도 한번 감상해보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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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이제 용인에 지금 소재하고 있다는 자체가 이 용인의 자존심이고 이 프라이버시인데, 이게 제 단독적인 생각으로는 이 용인시에서 지자체에서 좀 관리가 되고 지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글쎄, 저희도 그걸 저기 탄의를 해봤는데, 여기는 이제 많은 게 민속 저기 민속촌을 비롯해서 많은 미술관이 있어서 그때 저기 잘 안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양주 미술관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양주에서 시립미술관을 해주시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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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거기에는 대폭 지지를 해가지고 어머니도 허락하시고 그래가지고 거기다 지금 하고 있죠.
네. 아이고, 그래 다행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거기는 이제 유화도 있고 항상 전시가 돼 있고 그리고 건물은 아름다워가지고 BBC 방송에 저기 상도 받고 네, 굉장히 유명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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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뭐, 저, 단도직입적으로 한 말씀 묻겠습니다.
네, 네.
그 장욱진, 저 아버님은 어떤 분이었습니까?
네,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에 대해서 잘 이해를 좀 못하는 딸 중에 하나였었어요. 특히 저 셋째 딸이라 언니들은 그걸 이해를 했는데 저는 어렸을 때라 왜 이렇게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술을 많이 마시고 조금 지가 사춘기 때 좀 친구들도 데리고 와서 집에서 놀고 싶고 그러는데 항상 집에는 아버지는 낮에는 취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그게 일단 직장을 없으시고 그림을 안 그리실 때는 그 이외에는 다 그냥 술을 마셨어요. 그래가지고 저 사춘기 때는 아주 그 아주 그 술 먹는 거가 싫어가지고 친구들도 못 놀러 오고 그래서 그게 지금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이제 아버지 미술 세계를 이해하고 그러니까 아, 아버지가 그래서 술을 마셨구나 하고 이제 이해를 했죠. <laughs> 네.
네네. 모든 시간이 해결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저도 뭐 인생을 지금 한 64년 살았습니다. 살았는데, 나름대로 미술에 대해서도 관심도 있고 하지만은 예술의 세계는 이게 영혼적인 세상, 창작의 세계, 그래서 크리에이터라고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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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좀 정상적인 사고로서는 훌륭한 작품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 저도 맨 처음에 이 장욱진 선생님의 작품을 보고 좀 맨 처음에는 좀 까우뚱했었는데 이게 보면 볼수록 정감이 가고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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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장욱진 그 선생님의 그 작품을 여기 이제 오게 되면은 이게 이제 고택을 둘러보면서 또 뭐 작품 전시실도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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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작품 활동을 했던 또 이 집도 그대로 보존되고 있고.
네, 네. 실도 있고, 네, 네, 네.
그럼 이제 작품을 이래 접할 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 그 팁이라고 하면은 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아, 근데 저희 아버지는 항상 아버지 이게 그림을 보고 일단 쉬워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러면은 그림은 그렇게 뭐 따지고 드는 게 아니라 보고 네가 느껴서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거지 뭐 별 내용은 없다고 항상 그렇게 말씀은 하셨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항상 그 그림을 보면은 그 가족 생각은 끔찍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사람이 세네 명 있고 보면 서로 서로 저기 자녀들은 나다고 우리가 딸 넷에 아들 하나거든요. 근데 서로 서로 자기라고 이제 막 주장하고 그랬었죠. 예.
여하튼 오늘 또 저도 여기 몇 번 왔지만은 또 여기서 한 24년 살았지만은 이 장욱진 선생님의 친따님을 이렇게 뭐 직접 만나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에도 좀 영광이고요.
네. 네.
그전에는 그냥 와서 차만 마시고 구경하고 갔었는데 제가 오늘 용기를 좀 낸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네, 네.
내가 감히 물어봤잖아요.
네, 네.
너무 반갑고요.
네.
또 여기 또 용인에 사시는 분이나 또 이 인근에 사시는 분들, 이 용인시 그 마북동 소재 하고 있는 이게 장욱진 고택 여기 오시면은 고풍스러운 그 가옥에서 차도 한잔 마시면서 작품을 감상하고 작품 세계에 빠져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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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백TV 예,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